왼손을 펴주세요. 실을 걸어주세요. 중지에 두 바퀴 말고 잡아줍니다. 코바늘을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넣습니다. 말아서 오른쪽으로 빼주세요. 앞에서 뒤로 말아서 통과, 살짝 잡아당깁니다. 짧은뜨기 7코, 중앙 원에다가 코바늘을 넣어서 실을 데리고 본인 쪽으로 빼서 위로 들어주세요. 앞에서 뒤로 말아서 통과. 요게 짧은뜨기입니다. 다시 한번 왼손은 실을 잘 잡아주세요. 중앙에 코바늘을 넣고 말아서 본인 쪽으로 빼고 위로 들어요. 앞에서 뒤로 말고 통과. 요게 짧은뜨기입니다. 넣어서 말아서 빼고 들고 말아서 통과. 내가 짧은뜨기를 한번 뜨면 여기 옆에 사슬 모양이 생겨요. 하나, 둘, 셋. 뭐 다른 거를 그 어떤 걸 떠도 이 위에 요 사슬 모양은 생깁니다. 짧은뜨기 3개를 떴고요. 4개를 추가로 더 떠주세요. 짧은뜨기 7코를 떴습니다. 중앙에 원을 좁혀주겠습니다. 왼손으로 여길 잡아주세요. 여길 보시면 안과 밖이 있는데 안쪽에서 나오는 실이 하나 있고 이 짧은 실이 또 있거든요. 여기 안쪽에서 나오는 실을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당겨줍니다. 왼손은 잘 잡아주세요. 그 상태에서 짧은 실을 잡고 오른쪽으로 당겨주세요. 이렇게 순서에 맞게 두 번을 당겨주시면 중앙의 원이 작아집니다. 한 줄로 하는 방법도 있는데 이렇게 하는 게 튼튼해서 저는 이 방법을 선호합니다. 숫자 한번 세볼까요? 여기서부터 거꾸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기 보이는 사슬이 7개면 제대로 뜬 게 맞아요. 이 짧은 실은 오른쪽 아래에다가 두시고 코바늘을 다시 껴고 요 단에 마무리를 합니다. 여기가 벌어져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 처음 코 거꾸로 셌을 때 7번째 여기다가 코바늘을 넣고 말아서 두 번 뺍니다. 빼고 왼손 가까이 잡고 또 한 번 더 빼요. 방금 한 방법은 빼뜨기입니다. 코바늘을 넣어서 실을 말고 두 번 빼주시면 돼요. 이렇게 하면 단의 마무리가 되는 거예요. 자, 이제 2단입니다. 앞에서 뒤로 말아서 사슬뜨기 하나를 떠서 기둥을 세워줍니다. 여기 빼뜨기 했던 자리 있죠? 거기서부터 시작이에요. 요 맨 끝에 여기 조그맣게 또 가로로 있는 이 실은 내가 빼뜨기 하고 나서 생긴 실이거든요. 그래서 빼뜨기까지 하고 나면 7개가 아니라 8개로 보입니다. 근데 여기 마지막 8번째 요거는 쓰는 게 아니에요. 자, 여기 빼뜨기 했던 그 자리 그대로 코바늘을 넣고요. 짧은뜨기를 떠줍니다. 그리고 왼쪽 칸 가서 짧은뜨기를 두 번 떠주세요. 넣어서 말아서 빼고 들고 말아서 통과, 한 번 더. 한 자리에 짧은뜨기를 두 번 떠서 늘려줬습니다. 이름은 늘리기고 기호는 V자 모양이에요. 옆칸 가서 하나, 그 옆칸 가서 두 개, 옆칸 가서 하나, 또 옆칸 가서 두 개를 떠서 늘리기. 그럼 마지막 한 자리 남았습니다. 여기에 짧은뜨기, 거꾸로 세서 10번째, 요렇게 세서 10번째 요 자리에 빼뜨기를 해서 2단을 마무리해 줍니다. 빼고 빼고 당기고, 당기는 것도 해주셔야 돼요. 얘 크면은 안 예쁘거든요. 어차피 쓰지 않는 건데. 요번엔 3단입니다. 앞에서 뒤로 말아서 통과, 사슬뜨기 하나로 기둥을 세워줬어요. 3단은 짧은뜨기를 한 코에 하나씩 총 10번을 떠주면 됩니다. 빼뜨기 했던 자리 그대로 짧은뜨기 하나, 그 옆에 가서 또 하나, 이런 식으로 10개를 만들어주세요. 자, 이제 10개를 다 떴는지 확인하고 여기 첫 번째 자리가 여기거든요. 여기 거꾸로 셌을 때 여기 첫 번째 자리 있잖아요. 여기 안쪽에서 바깥으로 코바늘을 찌르세요.
그리고 여기 고리 있죠? 요걸 여기다 거세요. 안으로 뺍니다. 꽉 세게. 이쪽 실을 당겨서 작게 만들고요. 이렇게 안쪽에서 보세요. 말아서 고리 통과. 꽉 잡아당깁니다. 그리고 잘라주세요. 여기가 마지막 뜨기 한 부분이고요. 여기가 첫 번째 한 부분. 여기는 방금 내가 이렇게 실을 안으로 데리고 들어가서 마무리를 해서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따가 이 코드를 10개를 잡고 뜰 건데 이렇게 잘 보시고 요거는 쓰지 마세요. 양쪽만 쓸 겁니다. 이제 뒤편을 만들어 볼게요. 왼손을 펴서 실을 걸고요. 손가락에 실을 맙니다. 코바늘 넣어서 빼고 한번 말아서 묶어주세요. 다시 잘 잡고요. 짧은뜨기 7코 넣어서 빼고 들고 말아서 통과. 내가 뜬 게 이렇게 몰려있지 않고 막 여기까지 가있다. 그러면 왼손으로 여기 실을 잡으세요. 오른손으로 내가 뜬 것들을 잡으세요. 왼손은 위로 올리고 오른손은 아래로 내려주세요. 이렇게 한쪽으로 몬 다음에 원을 줄여주면 훨씬 수월합니다. 사슬뜨기가 보이는 부분이 앞이에요. 실을 두 번 당깁니다. 여기 안쪽에서 나오는 실 요거, 그리고 짧은 실 하나. 왼손 여길 잡고요. 안쪽에서 나오는 실을 붙잡은 다음에 오른쪽으로 당겨주세요. 짧은 실도 오른쪽으로 당겨주세요.
여기 왼손으로 여기를 잡고 있어야 이게 뒤틀리지 않습니다. 손가락에 실 다시 걸고 짧은 실은 오른쪽 아래에 둔 다음에 거꾸로 7번째 사슬에 코바늘을 넣어서 빼뜨기 합니다. 말아서 빼고 빼고 당기고 1단이 완성됐어요. 2단은 10코인데 앞면하고는 다르게 긴뜨기를 사용합니다. 앞에 사슬뜨기 하나 해주시고요. 여기 빼뜨기 했던 그 자리 그대로 긴뜨기 한번 말아서 자리에 넣습니다. 말아서 데리고 나와요. 세 줄 생겼죠? 앞에서 뒤로 말아서 세 줄 한꺼번에 통과. 요게 긴뜨기입니다. 짧은 뜨기보다는 키가 크고요. 원래 앞에 사슬 기둥이 두 개가 들어가야 되는데 이번엔 하나만 할게요. 자, 이제 여기 왼쪽 자리에 긴뜨기를 두 번 뜨겠습니다. 한번 말아서 자리에 넣고 말아서 밑으로 푹 넣어야 돼요. 말아서 데리고 나옵니다. 세 줄 걸렸죠? 앞에서 뒤로 말아서 세 줄을 한꺼번에 통과. 한 번 더 할까요? 말아서 넣어서 빼고 들고 말아서 세 줄 한꺼번에 통과. 긴뜨기 하나 뜨고 옆칸 가서 긴뜨기 늘이기를 했어요. 이제 반복입니다. 긴뜨기 하나, 옆칸 가서 긴뜨기 둘, 옆에 가서 긴뜨기 하나, 옆에 가서 긴뜨기 두 개. 마지막 한 자리 남았습니다. 말아서 긴뜨기 하나. 여기 처음 실 좀 이렇게 잘 당겨서 구멍 났으면 구멍 안 나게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나는 이 실이 방해가 된다. 지금 실 나온 곳에 바로 옆에 실을 하나 잡아요. 그리고 말아서 데리고 나옵니다. 뒤에 고리 생겼죠? 실을 말아서 고리 통과 잡아당깁니다. 약간의 여유를 두고 잘라주세요. 자, 내가 뜬 거를 이렇게 막 펴요. 둥글게. 이렇게 거꾸로 세서 10개를 잘 떴는지 확인하시고요.
여기 첫 코의 뒤편에 코바늘을 찌릅니다. 그리고 요 실을 딱 걸어서 데리고 나가요. 이렇게 돌려서 보고 실을 잡아당기고 앞에서 뒤로 말아서 고리 통과, 잡아당기세요. 매듭이 뒤쪽에 생겼습니다. 이렇게 잘 내가 뜬 거를 잘 만져주세요. 납작하게. 자, 그럼 여기 10코, 앞면에도 10코가 있습니다. 여기가 겉쪽이에요. 얘도 여기가 겉쪽이죠. 사슬 보이는데. 그리고 이쪽이 안쪽입니다. 내가 두 개 만든 거 있죠? 이 뒷면을 서로 맞대고 이렇게 잘 잡아주세요. 코바늘로 여기 사슬과 사슬을 잡습니다. 그리고 꽃 여기 위쪽이 나를 보고 있어야 돼요. 꽃잎 실을 손가락 왼손에 잘 걸고 뒤에다 딱 같이 잡으세요. 이 상태로 실을 한번 말아서 빼줍니다. 여기서 앞에서 뒤로 말아서 고리 통과. 자, 이제 꽃잎을 뜰 준비가 됐습니다. 이제부터 사슬뜨기 6개를 뜹니다. 이 사슬뜨기는 너무 작아도 안 되고 커도 안 돼요. 적절하게. 일단 한번 떠보시고요. 나에게 맞는 이 적절한 크기를 찾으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사슬뜨기 6개를 뜨겠습니다. 앞에서 뒤로 말아서 고리 통과. 여기 사슬뜨기 하나예요. 둘, 셋, 넷. 왼손은 가까이 잡고 다섯, 여섯. 이렇게 6개 중에서 위에 2개는 안 씁니다. 그리고 밑에 4개 위에다가 코드를 뜰게요. 여기 보시면 앞에 사슬 모양 보이죠? 요거를 살짝 뒤로 돌리면 뒤에 한 줄이 있습니다. 여기다가 뜰 거예요. 왼손 가까이 잡으시고요. 긴뜨기 한번 말아서 여기 2개 건너뛰고 여기 세 번째 있죠? 세 번째 사슬. 거기에 뒤편 거기다가 코바늘을 넣어주세요. 말아서 빼줍니다. 세 줄 걸렸죠? 앞에서 뒤로 말아서 세 줄 통과.
이제 왼쪽이에요. 말아서 왼쪽에다가 또 넣습니다. 사슬 뒤편 한 줄 있는데 말아서 한 줄만 통과하고요. 세 줄 됐죠? 말아서 세 줄 통과. 이렇게 한 번 더 떠줍니다. 왼쪽 가서 한 번 더. 요 사슬의 뒤편에 긴뜨기를 세 번 했어요. 이제 딱 한 자리 남았는데요. 요번엔 살짝 다르게 뜰게요. 긴뜨기를 뜨긴 뜨는데 코바늘을 넣는 위치가 다릅니다. 여기 긴뜨기 3개는 요 사슬의 뒤편 여기 한 줄에다 떴어요. 마지막 긴뜨기는 여기 사슬 중간에다가 코바늘을 넣습니다. 그럼 밑에 한 줄 걸려 있고 위에는 두 줄이 걸려 있어요. 여기 사슬 중간에다가 딱 넣어서 뜨는 거예요. 말아서 넣고 긴뜨기를 떠주세요. 왼손 가까이 잡고요. 요게 꽃잎 하나가 끝난 겁니다. 여기 보시면 밑에 노란색 우리가 여기 잡았잖아요. 거기 왼쪽 칸에 가서 코바늘을 넣습니다. 그리고 실을 말아서 빼뜨기 쭉 빼고 한 번 더 빼세요. 당깁니다. 지금까지 했던 꽃잎하고 똑같이 반복을 해서 떠주시면 돼요. 사슬 총 6개. 하나, 둘, 위에 2개는 건너뛰고 밑에 3개는 여기 뒤쪽 실 하나 있는 데다가 긴뜨기를 뜨고 마지막 하나는 여기 사슬 중간에 코바늘을 넣어서 긴뜨기를 뜹니다. 말아서 2개 건너뛰고 여기 세 번째 뒤에 왼손을 대주세요. 그래야 코바늘 들어갈 때 더 쉽습니다.
마지막 사슬 하나 있죠? 여기는 말아서 사슬 앞쪽을 보면서 넣어주세요. 말아서 빼고 왼손 가까이 잘 잡고 말아서 세 줄 한꺼번에 통과. 여기 잎은 끝났으니까 노란색 여기 바로 왼쪽 칸 가서 총 4줄을 잡게 되죠. 코바늘 넣고 말아서 빼고 한 번 더 빼고 그리고 당겨줍니다. 내가 여기 빼뜨기는 다 건너뛰셔야 돼요. 근데 내가 실수로 빼뜨기가 떴어요. 그럼 빼뜨기가 앞에도 있고 뒤쪽에도 있으니까 원래 마지막 단이 10코였는데 빼뜨기까지 하면 11코가 되는 거죠. 근데 내가 너무너무 빼뜨기를 찾아서 이거를 제외한 다음에 뜬다는 게 너무 힘들다. 그러면은 빼뜨기에다가 코바늘을 넣어서 뜨고 꽃잎이 11개가 되는 거예요. 원래 우린 10개거든요. 근데 뭐 내 거니까 자기 원하시는 대로 하시면 돼요. 근데 일단은 원래 제가 만든 도안은 꽃잎이 10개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떠주세요. 사슬 6개. 말아서 2개 건너뛰고 여기 세 번째 뒤쪽 거기에 코바늘 넣어서 긴뜨기 총 3개. 그리고 마지막 사슬에 정면 중앙에다가 코바늘 넣고 뒤에 한 줄까지 잡는 거예요. 여기다 뜨면 됩니다. 이제 끝났어요. 빼뜨기하고 당겨주세요. 요거를 저희 뜨개 수업 시간에 간단하게 했는데 영상이 있으면 더 도움이 될까 싶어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이 앞뒷면에 빼뜨기 위치는 굳이 똑같이 맞추지 않으셔도 돼요. 이렇게 제가 뜨는 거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른손이 뜨개질 할 때 편하라고 제 왼손이 여기 갔다 저기 갔다 하면서 되게 바쁘거든요. 오른손이 뜨개질을 잘 하려면 왼손의 보조 역할이 참 중요합니다. 자, 끝까지 떴습니다. 실 잘라주시고요.
실은 적당한 길이로 자른 다음에 돗바늘로 마무리를 할게요. 우리 처음 시작할 때 여기 빼뜨기 했었거든요. 그 실이 늘어져 있을 수 있으니까 살짝 당겨주시고요. 처음에 걸어놨던 요 실이 있습니다. 돗바늘로 얘를 잡아주세요. 이렇게 됐죠? 돗바늘을 다시 여기로 넣습니다. 가운데. 그래서 여기 이렇게 뒤로 빼주세요. 실 당기고요. 좀 자연스럽게 붙었나 확인해주세요. 괜찮다. 그리고 여기 뒤에 처음 걸려있던 이 실 있죠? 얘랑 묶어줍니다. 약간 여기 노란색에 가깝게 잘 묶었어요. 매듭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실을 이 노란색 중앙에다 넣어주세요. 막 이렇게 옆에 다른 칸에다 넣지 마시고 같은 자리, 실이 연결된 곳, 뭐 나오는 거는 다른 데로 나와도 되는데 들어갈 때는 같은 자리로 들어가셔야 됩니다. 그래야 내가 만들었던 그 매듭이 요 안으로 들어가요. 요 실은 필요 없으니까 잘라주세요. 꽃이 완성됐습니다. 옆에서 보면 약간 이런 느낌이죠. 이제 위아래를 정하고 고리를 뒤편에 걸어주세요.